안녕하십니까. 달라스 성 김대건 안드레아 성당 교우 여러분, 반갑습니다. 하느님께서 많은 축복과 은총을 주셔서 이천이십오 년도에도 우리 본당이 사랑과 친교와 나눔이 가득한 본당 공동체가 될 수 있었습니다. 베풀어 주신 하느님의 은총에 감사드리고 새로운 이천이십육 년도 말띠의 해입니다. 말은 빠르고 말은 오래 달립니다. 우리 신앙 공동체도 하느님 나라를 향해서 빠르고 힘차게 달려갈 수 있는 달라스 성 김대건 안드레아 성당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지난 이천이십오 년도 베풀어 주신 하느님의 사랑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또 다가오는 이천이십육 년도에도 주님께 의탁하며 나눔과 친교와 사랑이 가득한 달라스 성 김대건 안드레아 성당이 되기를 바랍니다. Happy New Year! 여러분 사랑합니다.
하얀 눈이 내리고 별이 빛나는 밤에 아기 예수 오셨네. 우리 모두 모이세. 모두 잠에서 깨어 아기 예수 오심을 기뻐 찬미 노래해. 구세주 우리에게 오셨도다. 우리 모두 모여 주 오심을 기뻐하세. 만민의 왕 예수 주 오심을 찬양하세. 목소리를 높여 주 오심을 경배하세. 빛나는 저 별로 주께서 날 인도하시네. 서로 손을 맞잡고 아기 예수 오심을 오 모두 기뻐 춤추세. 구세주 우리에게 오셨도다. 우리 모두 모여 주 오심을 기뻐하세. 만민의 왕 예수 주 오심을 찬양하세. 목소리를 높여 주 오심을 경배하세. 빛나는 저 별로 주께서 날 인도하시네. 나팔 소리 빠바바밤 소리 높여 노래하세. 하늘의 천사들도 노래해. 나팔 소리 빠바바밤 소리 높여 찬양하세. 아기 예수 모두 함께 맞이하세. 우리 모두 모여 주 오심을 기뻐하세. 만민의 왕 예수 주 오심을 찬양하세. 목소리를 높여 주 오심을 경배하세. 빛나는 저 별로 주께서 날 인도하시네.